3번님도 초보예요?
네, 저도 초보예요.
야, 8개야 어디 갈래? 니가 찍어.
맞지?
자, 요 짤파 요쪽으로 가죠. 내리세요, 내리세요. 무브, 무브.
뭐, 뭐, 번이요?
예? 야, 나 어디 내리냐, 지금?
뭐, 핑, 예. 핑 뭐 반 내린 거예요? 아니면 그 가운데 길에 내린 거예요?
길이죠, 길. 아, 호연아, 그래서?
형, 어디가 왔어?
아, 난 요쪽 짤파하게. 가깝잖아.
핑은 여기다 찍었잖아.
그쪽으로 또 가니까, 4번님이랑. 아, 소아는 또 유튜브 편집 영상 올라오는 건 좋아하는구나. 소아야, 그거, 일단은 네이버 TV 쳐보면은 네이버에다가 편집 일단은 쫙 깔아놨거든? 네이버 TV 방탄브라더 한번 검색해봐. 거기다가 영상 쫙 깔아놨어. 그 네이버 TV 방탄브라더 검색하고 구독해.
아, 유튜브 하세요?
아, 예. 뭐 유튜브 방탄브라더 구독 좀 해주실래요?
네, 한번 보러 가볼게요.
네, 뭐 그 정도는 괜찮잖아요.
다음에. 네.
예.
네.
배그 방송만 하는 거예요?
배그하고 옵치요. 네, 근데 뭐 요즘은 거의 뭐 배그 쪽만 지금 하고 있긴 한데.
아니, 한번 볼게요. <laughs>
네, 그래 주세요. 고맙죠. 그래, 그래. 준서 축하하고. 그게 이 형을 만나서 네가 1월 달에 다 살 수 있는 거야. 어? 뭔 말인지 알아?
형, 벡터 필요해?
어?
벡터, 벡터.
벡터? 벡터 좋지.
알았어. 가져다 줄게.
SSD? HDD? <laughs> 아, 거기에 빠졌다 이거지? 소아 또 불편해. 다 샀다고 했는데, HDD 그런 건 왜 안 적냐 이거지. 어. <laughs> 어? 네 걸로 바꿔 아니야, 거의 나 그래. 투투투투투투투.
여기.
어,
아까 형 있었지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 내 쪽으로 탁 날라왔는데, 오탄.
괜찮구만.
자, 해명하세요.
네 컴퓨터랑 바꾸면 안 되냐고? <laughs> 너 거랑 바꾸면 안 될 것 같은데? 일단 나 네 종류를 모르잖아. 내 컴퓨터는 좀 비싸. 6개월 썼지만, 응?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나 메인보드도, 어? 나쁜 거 안 샀다고. 아니, 싫어, 싫어.
형이 4.5탄.
6, 600.
형, 대탄 있어, SMG?
어?
SMG 대탄 있어, 대탄?
아니, 대탄? 어, 어.
아, 있어? 버리고. 꺾었다. 까져 있어.
아, 박격포 얘기하는 건가? <clears throat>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거 샀을걸, 나? 메인보드? 아수스였나? 모르겠어요. 아무튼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 메인보드도 나쁜 거 안 샀어. 꽤 괜찮은 거 샀어. 가격대 좀 있는 걸로. 와, 우리 완전 메인 자리 들어와 있네. 자, 야, 너, 야, 5탄 이거 먹어라. 가자. 왜? 나와. 여기가 메인이네.
형,
야야, 2080 Ti 사달라고 하지마. 어? 네가 무슨 2080 Ti가 뭔 필요가 있어. 너 그냥, 어? 1080 Ti도 너 살 필요 없어. 그냥 1080 정도만 사도 돼. 그냥 뭐 나중을 위해서 1080? 그 정도? 그 정도만 사도 돼. 뭔 네 나이에 무슨 2080 Ti야.
형, 4번님 위치 봐봐.
어? 야, 네 목소리 잘 안 들려. 저팔계야.
기다려.
네 지금 목소리 거의 안 들려. 뭐라는지 모르겠어.
지금은
어, 지금 괜찮고.
4번님 위치 봐봐.
어, 냅둬. 파밍 하시겠다는데 뭐. 그래, 한 5년, 또 5년 있어봐. 그래픽 뭐 1080 Ti 뭐 그런 거 다 의미 없어. 한 또 한 6년, 7년 지나면 또 컴퓨터 또 완전히 또 바뀐다고.
나 다 털렸네, 여기. 그렇지. 아,
형, 여기 자기장 중앙이야. 정중앙.
음. 자기장 잘 잡았네, 우리.
형, 그거 바로 앞에.
어디?
내 기준 250, 아, 250, 205방향? 하나. 아니네? 230방향이네?
와, Unbelievable. 조심해라, 근데. 같이 가. 너 혼자 가다가 괜히 빨리 죽지 말고. 무리하지 말고.
깔끔해요, 깔끔.
아, 아니야. <laughs>
형, 여기 어그.
그래, 그래.
먹을래요?
어그 한번 써야겠구만.
아, 어그래. <laughs> 그러자.
그로자 한번 써야겠구만. 그로자?
네, 마침 딱, 그 있네. AK 7탄이.
그렇지. 야, 내 6배율 어디 갔냐? 야, 나 죽고 싶나? 마, 임마. <laughs> 야, 그로자는 이거 뭐냐?
그거 돌격 소총일걸요?
아니, 아니, 그로자 앞에 거는 못 키는 거야?
그거 소음기만 달 수 있어요.
아, 소음기만?
네, 소음기만.
아, 씨.
고급 경쟁자들이 왔다.
야, 째자. 뭘 싸워.
오케이, TT.
아, 그래. 그로자를 또 써보네.
원래 먹으려다가 7탄이 없어서.
형, 그거 근접 깡패예요, 깡패.
이거? 그렇지.
네.
하지만 나는 알지?
알죠?
뭘 알아. 말 죽고 싶나 이게. 씨.
형은 원거리 깡패.
<laughs> 자, 잠깐 지금 우리 중앙으로 자꾸 가야 되는데 왜 자꾸 외곽으로 빠지는 거야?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지금? 그렇죠? 너 333이야?
네. 뭐 뚝배기 드릴까요?
아니, 너 써. 그런 거 안 바래. 알잖아. 형 컴맹이라 잘 모르겠어. 일단 기본적인 권장사양을 봐. 게임 들어가서 돌아가니 안 돌아가니 그런 말 하지 말고 권장사양을 봐. 권장사양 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지. 그냥 무조건 형한테 되겠지? 뭐 이래버리면 형이 뭐 어우씨 될 거야 했는데 안 되면은 형이 어떻게 해. 나중에 입장이 난처하잖아. 아, 준서 오리온 키트 네가 떨구고 간 거야?
레드 도트? 오, 이판 한 번도 안 썼는데 1등 각인데?
여기로 가야 된다. 빨리 가야 된다. 근데 저기 자리 잡고 있는 것 같다.
아니요. 그로자가 뒤로 세 번째로 들어가고 내가 첫 번째로 들어갈게.
네가? 그럼 빨리 빨리 앞장서.
응.
자, 이젠 좀 뭉쳐야 돼.
우리가 여기 있으면 우리가 몇 명 잡고 형이 마지막으로 들어와가지고 딱 그로자로 다 싹쓸이 해버리는 거야.
일단 털려있다. 아닌가?
씨. 오케이.
클레임.
클린해?
예.
다행이다. 자, 이제 여기서 존버하자. 존버하고 치킨 먹자. 괜찮아. 형 웃음소리, 원래, 형 웃음 매력 포인트야.
형, 여기 SMG 데키.
데킥 있어. 개머리판이 없어서 그렇지.
오케이. 영어리판 알았어. 일로와. 내가 줄게, 일단.
아니야, 아니야. 너 써, 일로와.
아니야, 아니야. 나 필요 없어서 그래. 괜찮아. 사양하지 말고 받아.
그럴까? 그러면 손잡이도 있어?
나의 마음이. 나 라이트 그립 있어. 괜찮아.
아, 그거 나 줘, 라이트 그린. <laughs> 자. <laughs> 형이 색깔이 좀, 막 분홍 색깔 있으면 좀 이상해. 기분이.
여기 겁나 싸우대네. 얘 괜히 이사 왔나봐.
왜? 아니, 여기 지금 명당 자리인데 뭘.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오는 거 잡아야 돼.
층간소음이 너무 심해. 그러게, 자기장이 중앙이구나. 우와, 개좋네, 자기장. 이쪽에서 잡아야겠다.
아니야, 아니야. 흩어지면 안 돼. 그럼 못 살려. 기절했을 때. 다 일로 와, 한 곳에. 두 명씩 나눠서 있어야 돼. 집은 한 군데. 떨어져 있으면 안 돼. 기절했을 때 못 살려.
아니, 저쪽 집이 시야가 잘 나와서.
아이, 그래도. 그 반대쪽 시야 안 나오는 데는 버려. 두 명씩. 너가 일로 와. 나랑 붙어.
그로자에 6배율 달고 있어.
그러니까.
멀리 있는 애들 쏘지 말까요?
야, 쏘지 마요. 굳이 쌀 필요 없어. 못 잡을 거. 근처에 이제 오는 것만. 저희랑 붙어야 될 것만.
예.
자, 자기장 이제 6으로 바뀔 때 풀도핑 하세요.
얘야? 저기 있다. 우리 쪽으로 붙는다, 하나.
응.
가깝다?
아, 저기로 빠지네. 가자, 가자. 여기에서 굳이 우리가, 상대할 필요 없어.
얼른 있을까?
넘어가자. 풀도핑 하고 넘어가.
나 이제 도핑제 하나 남았어.
어. 야.
그 집안에 하나야, 집안에 하나, 집안에 하나.
와, 씨.
살려야 돼요. 빠른 상황.
자기장 바뀐다.
충분히 살릴 수 있어.
자기장, 아프다. 빨리 가야 돼.
7명, 4대3. 애들이 안에 있을까, 밖에 있을까? 옆에, 하나.
뭐야. 4대 3이네? 바위, 4대2.
4대2야, 이제.
바위 쪽에 숨어있자, 우리. 너무 돌아다니지 말고, 이제. 원에서, 원 쪽으로 와.
얘 치코리타 각인데. 여기 있다.
어디?
안 돼, 안 돼. 3번이, 거기 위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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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내 기준 30번이랑 돌 뒤에 하나 봤어요.
그렇지.
N15에서 소리 났어.
확인.
쟤네 내려와야 돼. 쟤네 어차피 내려와.
N방향. 내 기준 N방향.
오케이, 자기장 잠겼어, 오케이.
저 내려오고요.
끝! 끝, 끝,
오케이.
Nice.
끝, 끝.
Good, good.
수고했습니다.
오케이, 4kill 1등.
수고하셨습니다. 우리가 이겼어.
뭐야, 나 0kill이야.
<laughs> 어.
아씨.
나 1kill.
네, 유튜브 방탄브라더 구독해줘요.
<laughs>